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조선일보의 양상훈 주필의 칼럼을 소개해드리고요, 촌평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이재명보다 100배는 심각한 중국, 이런 글 제목인데요. 자, 요즘에 많은 곳에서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느냐는 걱정을 듣는다. 이 후보를 지지하는 50% 안팎의 국민은 그렇지 않겠지만 보수적이거나 기업을 하는 사람의 우려가 큰 것 같다. 여러분, 50% 안팎의 지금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은 한 35에서 한 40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재명 후보의 비호감도도 상당히 높은 것으로 조사가 되고 있죠. 자, 이 후보의 기업보다 노조 우선, 전통적 한미일 협력과는 다른 대외정책, 언뜻언뜻 보이는 냉혹한 모습, 신뢰를 얻기 어려운 언행 등이 문제로 지적된다. 그렇죠. 이재명 대표는 지행일치, 언행일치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법꾸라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이 후보는 이런 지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것이 선거용인지 아닌지 얼마 안 있어 드러나게 될 것이다. 지금 다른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요, 그 기본소득 같은 이야기를 하지 않고 요즘은 친기업, 친시장 행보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좀 여러분들 느끼죠? 자, 그런데 이 후보에 대한 우려가 끝나면 거의 어김없이 나오는 또 하나의 걱정이 있다. 중국 때문에 다 죽게 생겼다는 비명이다. 지금 중국 경제 침체론, 위기론이 유행이지만 이는 한 단면이고 다른 쪽에선 놀라운 중국의 비약이 진행 중이다. 과거에도 중국 위협론은 있었다. 하지만 경계 차원의 얘기였고 이제는 기업인들이 우리 업종을 중국이 시작하면 바로 접어야 한다고 말한다. 눈앞에 현실이 된 것이다. 그렇죠? 참 중국 사람들은요, 모방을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1등이에요, 세계적으로. 가짜도 많이 만들어내고요. 산업부 고위직을 지낸 분은 최근 중국 출장이 충격의 연속이었다고 했다. 공산당 독재라는 문제를 빼면 거의 모든 분야에서 한국을 추월해 나가고 있는 모습이 두려울 정도라고 했다. 기업의 문제가 발생해 시장이 해결을 지시하면 엔지니어들이 일주일씩 회사에서 먹고 자며 매달리는 것은 기본이라고 했다. 지금은 사라진 과거의 우리의 모습이다. 그렇죠. 우리도 과거의 기업에서는 밤새가며 일을 했잖아요. 연구하고 말이죠. 개발하려고. 근데 지금 중국인들이 그렇게 한다는 거 아닙니까?
자, 대학 부총장을 지낸 분은 최근 동남아에서 우리 전자기업 임원들로부터 눈물 섞인 절규를 들었다고 했다. 기존 제품 거의 모두에서 중국 기업이 빠르게 시장을 잠식하는데 감당을 못할 정도라고 했다. 뭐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견딜 수 없어 다른 사업을 찾아보지만 모든 길이 전부 중국 기업 벽에 가로막혀 있다고 했다. 우리 IT 기업은 CEO 한 분은 바르셀로나 세계 모바일 전시회에서 중국 화웨이 그룹이 만든 특별 전시장에 초대받았다고 한다. 그는 화웨이의 신기술에 놀랐다는 말밖에는 할 게 없을 정도라며 중국은 이제 신물질을 만드는 수준까지 가 있다고 했다. 이분은 과거에 미국이 자유와 창의력, 소프트 파워 힘으로 언제나 중국을 앞서갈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지만 이제 그 믿음을 버릴 수밖에 없는 것 같다고 했다. 저도 2017년도, 2018년도에 중국을 CCP 그 공산당들 기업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요. 정말 놀랄 정도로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더라고요. 걱정이 많이 했는데 현실이 온 것 같네요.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이 위기를 한마디로 요약했다. 최 회장은 최근 카이스트 강연에서 중국의 속도를 보면 우리가 쫓아가지 못하고 죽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했다. 중국이 우리를 죽이고 있다는 것이다. 뭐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산업연구원에 따르면요, 한국은 13개, 13개 주요 제조업종 전부에서 세계 6위 이내에 들었다. 7개 업종에선 일본을 앞섰다. 문제는 반도체 하나를 빼고 12개 업종 모두에서 중국에 뒤졌다는 사실이다. 중국은 자동차, 조선, 일반기계, 건설기계, 철강, 2차전지, 통신장비, 디스플레이, 생활가전에서 세계 1위였다. 세계 64개 핵심 기술 중 57개에서 중국이 1위이고 미국은 7개에서 1위다. 미국이 1위인 바이오 분야에서도 중국은 신약 후보물질 31%를 장악했다고 한다. 미국 턱밑까지 쫓아온 것이다. 자, 중국이 지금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겁니다. 중국 제조업은 우리 제조업과 거의 중복된다. 한국이 하는 업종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며 하나하나 잡아먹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도 준다. 다른 나라들엔 중국의 부상이 서서히 다가오는 위협이라면 우리는 당장 내일 먹을 게 없을 수도 있는 상황이다.
가장 무섭고 우리가 도저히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은 중국의 힘은 인재다. 중국은 초등학교 4학년 수천만 명 중 10만 명을 뽑아 영재학교 70곳에서 4, 5년간 수학, 과학을 대학 수준까지 가르친다. 여기서 또 걸러진 1200명은 베이징대 6개 명문대 부속 소년반에서 최고 석학들에게 학습을 한다. 명문대인 천재학과도 따로 있다. 딥시크, 세계 1위 드론 기업, 디젤아이, 휴머노이드 강자, 유니트리, 반도체 설계, 한우지의 창업자가 이 천재 양성 프로그램 출신이다. 글로벌 AI 기업 연구원의 47%가 중국 출신이다. 인공지능에 중국이 또 앞서가겠어요. 중국에선 과학기술 천재급 인재들이 인해 전술처럼 쏟아지고 있다. 한국에선 성적 좋으면 의사가 된다고 한다. 돈벌이가 좋으니까 부모들이 시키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 발전이 없는 것이죠. 기업 일선에 있지 않으면 아직 중국의 위협을 실감하지 못한다. 내일 또 오늘 같은 것이란 막연한 믿음이 여전하다. 하지만 한국의 내일은 더 이상 오늘 같을 수 없다. 화학업종부터 무너지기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중국과 중동의 압도적 경쟁력을 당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다. 반도체는 최후의 보루이지만 메모리 하나를 제외한 팹리스, 파운드리 등 다른 분야에서 이미 중국에 밀렸고 격차가 빠른 속도로 확대되고 있다. 이제 얼마 안 있어 메모리마저 중국에 추월당하면 한국인에게 IMF 외환위기급의 심리적 쓰나미가 올 수도 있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도 5년의 문제다. 중국의 악몽은 100년을 갈 수 있다. 20, 30년 전 지금은 중국인들이 우리 발 마사지를 하지만 나중에 우리가 중국인 발 마사지를 하게 될 것이란 말이 있었다. 그 얘기가 자꾸 떠오르는 요즘이다. 지금 말이죠. 우리 지금 중국 인구가 뭐 14억 이상 되잖아요. 그런데 중국은 CCP 공산당들이 기업도 많이 하고요. 공산당 그 CCP 인원이 한 5천만 명인데요. 그들은 엄청난 부자들이 많습니다.
그 중국에서 공산당 기업인들은요, 공산당 간부들이죠. 한국에 노리는 것이 무슨 뭐 골프장, 종합병원, 또 사학재단 뭐 이런 걸 원해요. 그래서 금액으로 따지면 뭐 1,000억 이상, 2,000억, 3,000억 해도 금액에 관계없다. 좋은 물건만 확보되면은 사겠다라는 의도가 많습니다. 지금 강남에도요, 이런 빌딩들을 중국인들이 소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인이 임대인이고 한국인들은 다 임차인이죠. 그리고 중국의 거부들이 또 강남에 뭐 아파트 80억, 100억짜리를 그냥 물건 매물이 나오면 사들이잖아요. 자, 이렇다면 훗날 대한민국은 중국의 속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 모든 한국인들이 정말 정신 차리고 기업인들뿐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정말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정말 중국의 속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대표도 말이죠. 걱정되는 것이 반기업, 반시장 아닙니까? 노조를 우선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통적인 한국과 미국과 일본 협력은 다른 그런 대정책을 수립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요즘은 뭐 이재명 대표가 선거용으로 하는지 몰라도 친기업, 친시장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이 일시적인 선거용이 아닌지 정말 심히 염려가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